눈에 띄는 성과가 있어야 되는데 그 정도의 큰 성과는 이루어지진 않는다. 한 십 년, 십 년은 조금 더 노력하셔야 되는데.
언젠가
올해 다음 달부터요. 다른 나라도 많이 왔다 갔다 하시나 봐요. 특히 미국이나 이런 나라들. 유월, 칠월 달, 십일월, 십이월 달은 사람 만나는데 서류 이런 거 하는 거 조심해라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큰일 치고요. 나한테 이로운 큰일이 아니라고 나와요. 해로운 큰일이지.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이번에 블라인드 한번 바로 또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네. 일단은 제가 한 번씩 말씀, 성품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잖아요. 이분도 합격. <laughs> 되게 좋으시다라고 나와요, 성품이.
아,
어.
그러니까 신령님 눈에 합격인 거죠?
네.
아, 네.
그리고 말하시는 것도 나이가 있으신데도 귀엽다라고 나와요. 근데 일적인 부분으로는 되게 매섭게 움직이시고요.
음, 음,
하지만 운적으로 보면은 내가 움직이는 거에 운이 그렇게 아직 크게 팍 터지진 않았다. 진행을 하는데요. 우리들이 봤을 때는 진행하면 속도가 광속 완전 팡 터졌으면 좋겠잖아요.
네.
근데 그 정도의 속도가 터지진 않는다라고 나와요.
음,
그래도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는 터지고는 있지만 그 터지는 이유가요.
음,
자꾸 이 하시는 일이요. 윗대부터 내려오는 일을 맡아서 하고 있다라고 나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윗대에서는 광속처럼 빛이 발해서 완전히 빠르게 커졌다면요. 이분은 어쨌든 대대로 내려오는 뭐 그 가문, 가문처럼요. 대대로 내려오는 하, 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 내가 맡아서 하고 있으니까 속도가 느려졌다라고 나와요. 그래서 성과가 눈에 띄는 성과가 있어야 되는데 그 정도의 큰 성과는 이루어지진 않는다. 그냥 유지해서 조금 한 단계 위에 노력은 많이 한다라고 나와요.
음,
일적인 부분으로. 하지만 운으로 따지면 그렇게 큰 운은 아직 터지진 않았다.
네. 아직 터지지 않았다라고 하신 거면 언젠가
네, 한 십 년, 십 년은 조금 더 노력하셔야 되는데. 한 번 고비는 있었다라고 나오거든요. 이분 그 고비가요. 갇힌다고 표현하잖아요, 제가. 그 고비도 겪고 왔다라고 나와요.
어,
짧게 다녀왔다라고 나오거든요. 그곳에 갇혀 있었다라고 나와요.
어,
그 시기가 이분한테는 약간 억울한 감이 있다라고 나오고. 왜 그러냐면 큰 일을 한다라고 나와요. 작은 일이 아니고 대대로 내려오는 가문의 일을 한다고 했잖아요.
음,
큰 일을 한다라고 나오거든요. 그 정도로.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을 만나고 우리 집안 일이 집안에 대대로 내려오던 일이지만요. 나라에서도 뭐가 승낙이 떨어져야 하는 일도 있다라고 나와요. 워낙 큰 일을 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억울하게 아 너네가 승낙해줬으니까 나 이렇게 했는데 왜 나한테 뒤집어 씌워. 그런 억울함은 있었다라고 나와요.
음,
그래서 한번 좀 그곳에 갔다 왔다라고 나와요. 그 억울함 때문에. 어, 근데 사람은 되게 좋으세요.
음,
힘든 고비가 와도요, 그래도 또 웃고 넘어가고요. 웃는 게 굉장히 귀엽게 나오시거든요. 인상 좋다라고 나오세요, 이분. 어, 남자분 치고 그래도 일할 때 보면 되게 진취적으로 움직인다.
음,
근데 약간 겁도 많으시네. 겁도 많으시고 조심성도 있고.
음,
그리고 배우자가 없나 봐요, 이분. 이 배우자가 없다라고 나오네요. 이혼했다라고 나오네요. 아이들 아직 시집장가 가지는 않았지만 아직 어리다라고 나와요. 크다면 클 수 있는데 이십 대이긴 하지만 어리다면 어릴 수 있잖아요. 근데 배우자 자리가 비어있네요, 일찍. 그리고 이분 올해 다음 달부터요, 외국도 다른 나라도 많이 왔다 갔다 하시나 봐요. 특히 미국이나 이런 나라들. 그리고 아시는 좀 높은 분들을 많이 만나시나 봐요. 하지만 유월, 칠월 달 하고요, 십일월, 십이월 달은 사람 만나는데 서류 이런 거 하는 거 조심해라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양력으로요?
네, 양력으로.
어,
좋은 거 같으면서 큰 일이래요. 큰 일인데 큰 일 치고요, 나한테 이로운 큰 일이 아니라고 나와요.
음,
해로운 큰 일이지. 겉으로 봤을 때는 이로운 것처럼 보이지만 속 알맹이를 까보면은 크, 그렇게 좋은 이득은 아니라는 거. 그래서 올해 나쁘지는 않은데 삼 년 동안 삼재도 나름 힘들게 겪고 넘어가고요. 지혜롭게 넘어가고는 있지만 올해 아직은 삼재의 기운처럼 끝나지 않은 삼재처럼 조금 조, 어, 조심해서 넘어가세요 라고 말씀드릴게요.
남아있는구나. 어,
그리고 내년부터는 괜찮다. 음, 내년부터 괜찮다.
어,
내년에도 나쁘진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사람 좋으시네 진짜.
음,
사람 좋으면 제가 자꾸 <laughs> 자꾸 웃죠.
네.
<laughs> 일단 그리고 앞으로 나쁘진 않은데 우리 아까 직업적으로 퍽 터져야 되는데 그거는 정말 제대로 터지려면 십 년 정도는 좀 더 있어야 운기가 제대로 터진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음,
건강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워낙 많은 곳을 다니다 보니까.
감, 어, 음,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네, 감사합니다.